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팔 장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 페이지 있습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니까 다 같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에 무엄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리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것이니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내 법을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십삼 절은요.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이것이 오늘 핵심이지요. 어, 히브리서 팔 장에서는 새 언약의 대제사장에 대해서, 이 대제사장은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어, 새 언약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하면 히브리서 전체 주제의 요약입니다. 그렇죠? 이 새 언약은 어떤 언약일까요? 그럼 새 언약이라고 말하면은 옛 언약이 있었지요. 옛 언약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어, 칠십 명이 이백사십만 명으로 늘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때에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만들고 타락 이후에 언약의 자손을 세워서 만든 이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 믿음의 어, 첫 번째 아브라함이 나오고 또 그 이후에 어, 모든 이 조상들, 믿음의 선진들이 이 언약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그리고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그 백성으로 양에게 주신 그 약속 안에 들어있는 언약을 얘기하고요. 이 언약을 히브리어로는 바로 베리트라고 얘기했죠. 베리트 카라트를 통해서, 즉 언약을 자르는 이 행위를 통해서 약속을 하셨고, 또 헬라어로는 바로 디아세케, 이 헬라어로는 디아세케라고 저자가 표현을 했는데 이것은요, 유언의 의미가 포함된 약속, 즉 베리트 카라트, 디아세케 다 언약이죠. 또 다른 말로 계약이라고 합니다. 계약은 계약서가 있죠. 즉 계약서는 십계명처럼 문서화해서 하는 걸 계약서, 구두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언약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어, 언약, 약속에 선포된 것, 더 좋은 언약 할 때요, 이 단어는 에팡겔리아를 써요. 이 에팡겔리아는 이 약속의 내용들이 다 적혀 있고 그것을 모든 사람 앞에 선포할 때에 이 베리트, 디아세케 이런 단어들이 에팡겔리아로 변해요. 이 에팡겔리아는 복음의 좋은 소식 할 때 유앙겔리아조마이 그렇게 얘기했죠. 유앙겔리조, 유앙겔리조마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이 바로 그 계약을 모든 사람 상호간에 선포를 하고 그것은 유언을 포함한, 맹세를 포함한 어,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 내용들을 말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이 새 언약, 옛 언약을 드러내면서 새 언약을 더 좋고 나은 언약으로, 월등한 언약으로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소개하는 방식을 칼 바요메르 방식이고, 또 옛말을 끄집어내어서 구약에 있는 말씀을 끄집어내어서 설명해가는 방식을 히브리인들에게는 미드라시 방식이라고, 그래서 항상 그냥 자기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구약의 말씀을 끄집어내서, 그래서 옛 언약을 체결하는 이 말씀을 끄집어내서 말하는 이 방식을 미드라시 방식, 그래서 칼 바요메르 방식과 미드라시 방식이 히브리서 기록의 주요 문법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문법을 이해할 때에 히브리서 저자는 기존의 것, 옛 언약보다는 더 나은 월등한 언약을 계속해서 설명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말을 새 언약의 중보자, 그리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 신약의 사도 요한이 어떻게 표현했죠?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표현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정되었는데 어떻게 제정되었을까요? 이 모든 언약을 포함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이 중보자라는 말은 어떤 어, 불합리한 관계, 즉 원수의 관계에 있는 그 사람의 관계를 중간에서 화해시키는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을 중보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떤 중보일까요? 하나님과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원수가 되었는데 그 사이를 중보하시는 분으로 바로 이 새 언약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법으로 제정되었다. 그것을 νομοθετηται라고 이 원어에서 설명하는데 그것이 제정되었다. 이 말은요, 법제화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중보자로 법제화되었는데 이 중보자를 우리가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고 우리 죄가 다 없어지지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죄명은 살아있지만 그 죄에 대한 처벌, 죄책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대제사장 중보자가 하는 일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팔 장 팔 절에 보면은 이 새 언약, διαθήκην καινήν, 즉 최근에 만든 가장 탁월한 것이 바로 이 새 언약이다. 이 새 언약은요, 구약에서도 예언되어 있죠. 항상 예언되어 있던 것이 언제 실현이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실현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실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세례 요한이 외치고 예수님도 오셔서 선포한 것이 내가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시작되었다. 그런 의미로서의 새 언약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을 오늘 히브리서에서는 이제 옛 언약은 돌판에 기록되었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이 선포한 언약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새 언약은 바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 속에 기록하시겠다고 또 함께 계시겠다고 그렇게 또 선포를 하는 것이지요. 사람에게는 이 감각기관에 어떤 게 있습니까? 생각하고 또 감정을 느끼고 또 그 생각과 감정을 통해서 의지를 발휘할 수 있는 기관을 하나님께서 주셨죠. 그죠? 하나님께서 창조 때에 호흡을 불어넣을 때에 바로 지정의가 우리에게 바로 전달되신 것이죠. 이것은 바로 세상적인 이성적인 이러한 내용들이지만은 이것을 성령께서 인도하시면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
복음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된다. 그래서 이 기관, 심장이 불수의근으로서 어, 자기 혼자 심장이 이렇게 뛰죠. 그죠? 이것을 우리는 멈출 수도 없고 스톱할 수가 없다. 그런데 이 생명의 주관자 하나님께서 멈춤하시면 서는 것이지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은 이 마음을 오늘 헬라어는 카르디아로 표현을 했고요. 이 생각, 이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다 동원해서 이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 이 카르디아의 하나님의 말씀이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할이다. 그래서 그 성령은요, 임마누엘의 우리와 함께하는 실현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겠다 하시고 구약에서는 성막, 장막 안에서 성소 안에서 지성소와 성소가 있죠. 그 성소의 지성소, 거기에서 즉 회막, 어, 처음에는 이렇게 텐트를 쳤죠. 하지만 나중에 이것이 발전해서 성전으로 발전을 하지요. 그 가운데 계셨지만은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오셔서 계셨듯이 예수님이 가시고 난 다음에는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세요. 계시는 장소가 어디지요? 카르디아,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세요. 이 마음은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다 포함한 그 마음에 어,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하셔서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죠. 옛날에는 성막에서, 광야 때는 Shekinah glory, 이 불기둥, 구름기둥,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임재, 하나님의 현현 이런 걸 갖다 보여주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보여줬고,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에 비둘기가 내려앉듯이 그렇게 성령을 보여주셨고, 예수님이 승천하고 난 다음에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고 오순절날 백이십 문도의 머리 위로 불의 혀와 같이 갈라진 그 성령이 비둘기처럼 다시 오지요. 그 성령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임마누엘의 실현이자 그 약속은 구약에서 성막으로 약속하시 이루어졌고 신약에서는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이것은요, 원어로 아세테시스, 즉 폐하다는 뜻입니다. 이 폐하는 것은 완전히 폐한 것이 아니라 폐하여져 간다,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그래서 어, 쇠하고 낡은 것은 점점 없어져 가느니라. 이 말은요, 우리의 지정의, 즉 지각의 상태를 나타내기도 해요. 어떠냐 하면은 유대인들이 기독교로 개종을 했어요. 이 개종을 한 이 성도들이죠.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이 당시에 그리스도인이라 불렀던 이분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완전하게 이해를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구약의 유대인들이 하는 그 절기와 모든 것을 지키면서 회당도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었어요. 완전하게 믿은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 점점 더 낡은 것들이 없어져 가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한 바른 지식, 복음에 대한 바른 지식, 성령에 대한 바른 지식, 재림에 대한 바른 지식을 알 때마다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시고 완성하셨죠. 그죠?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어느 날 하루아침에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오셔서 가르쳐주는 신약시대에 우리는 옛날 것을 모르기 때문에 바로 믿을 수 있죠. 하지만은 이분들은, 히브리서의 독자인 이분들은요, 어, 유대교에서 개종한 개종자들인데 아직도 섞여 있고 혼합되어 있어요. 거기에서 점점 더 낡고 쇠하는 것은 폐하여져 가고 뚜렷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그들에게 남고 있다는 이런 사정을 히브리서 기자가 썼습니다. 어, 여기에서 중요한 것, 어, 팔 장 칠 절에 보면요. 저 첫 언약이 무엄하였더라면 둘째 것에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둘째 것. 이 내용을 읽으면 잘 모르겠죠. 그죠? 이것은요, 첫 번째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살 때는 그 자체가 성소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실현이었죠. 그런데 죄를 짓고 그 다음 이후에는 하나님 어디 계셨어요? 출애굽 이후에 성막 안에 계신다고 그렇게 보여주며 상징적으로 그렇게 했고, 예수님이 오시는, 예수님으로 오셔서 함께 하시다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그 과정을 얘기하고요. 여기에서 토포스라는 장소, 구역, 위치, 거주지를 다 포함한 이 단어는요, 하나님과 함께했던 에덴과 또 성소의 모형인 장막과 또 성령을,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우리가 올라갈 완전한 천국, 그 장소를 포함한 토포스예요. 이 위치를 말하는 것이. 그러면은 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나 하면은, 저 첫 언약이 무엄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첫 번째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지 않고 완벽하였더라면은 두 번째 낙원이 필요가 없어요. 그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낙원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계속 보존되고 그것 자체가 보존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되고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하는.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타락함으로 해서 그 소실이 되어버렸죠. 우리는 다시 그 에덴에 올라갈 수가 없고 불칼을 든 천사가 그것을 막고 있죠. 그죠? 우리는 못 들어가고 이 땅에 떨어져서 이 땅이 바로 지옥, 땅의 집이 지옥이죠. 그죠? 한자어로 이 땅에 살면서 지옥과 같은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것은 이 땅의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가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죄를 가지고 있고 근본적으로 죄지은 자들이기 때문에 죄가 우리 마음에서 돋아나고 싹이 나요. 이것을 억제시킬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어, 붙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곱씹고 되씹고 묵상하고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이것을 암송하면서 이 죄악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노스코 훈련을 하고 이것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카타파우시스, 안식, 천국에 들어가려면은 카타노에사테 해야 되죠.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싱케라님이 항상 모든 것을 믿음과 결부시켜서 이해하고 붙들어야 돼요. 이 카테코, 이해한 것을 꼭 붙들고 내 마음에 보존하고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내 생각과 지식에 기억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카테코입니다. 이런 단어들의 원어의 뜻과 같이 신앙생활을 하면은 히브리서 기자가 걱정하는 배교의 행위나 어떠한 어려움과 그 상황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διαθήκην καινήν, καινός, 최근에 만든 가장 탁월한 것을 바로 καινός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새 언약 할 때에 이 뜻이 다 포함되어 있고요. 가장 탁월한 이 새 언약, 우리는 붙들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오신 날까지 이제 기다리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새 언약으로 들어가는 길이 첫 번째 믿음이지요. 예, 복음의 초청이 있을 때에 마음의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은 이 언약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이 언약 안에 머무는 것이고, 이 언약의 성취를 맛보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바로 중보자 되시는 메시테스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구약에 있는 것을 폐하시고 이제 새 언약 안에 말씀으로 우리를, 복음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은 언약이 되고 하나의 선포된 에팡겔리아, 바로 이 메시테스에 관여한 이 내용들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우리가 이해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이제 그 안식 안에 들어갔다는 것을 확신하게 하옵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강복선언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 치료하심, 회복하심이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안식에 들어가는 오늘 함께하는 성도들 인생 전부에 이 평강이 이제부터 영원까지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